안녕하세요, 마루치입니다. 이번에는 봉마의 때 노데미지로 한 번도 맞지 않고 공략하는 방법을 준비했고요. 기본적인 공략법은 제가 예전에 그 레벨을 하나도 올리지 않고 1렙으로 히노엔마를 잡았던 공략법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크게 다르지 않고요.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됩니다. 자, 일단 한번 피해주고요. 이 그 원거리 경직 공격 있잖아요. 보라색 구체가 날라오는 이때는 회피가 좋고요. 일단 만약에 맞더라도 마비가 걸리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장비 중에 마비 저항을 높여줄 수 있는 장비가 있어요. 그 장비를 사용해 주시면 한 번 정도 맞아도 이렇게 경직이 걸리지 않더라고요. 마비가 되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뭐 만약에 걸렸다, 마비가 걸렸다 그러면 마비 치유의 침이라고 그걸 재빠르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노래법 때 제가 공략을 했던 것처럼 돌진 패턴과 날개를 돌리는 패턴만 그 공격이 끝나면 바로 들어가서 두세 번 정도 공격을 넣을 거고요. 자, 돌진 패턴이 나왔죠. 이렇게 두 번 정도 공격을 해주면 좋고요. 이렇게 우산을 돌리는 패턴은 웬만하면 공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 공격도 맞으면 마비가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 주셔야 되고, 자, 돌렸죠. 날개를 돌렸으면 3대, 4대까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요. 더 무리를 하면 안 되는 게 이 공격이 끝나면 이렇게 바로 공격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항상 더 무리하지 마시고 바로 빼주시고요. 이렇게 공중에서 비도를 날릴 때는 회피로 꼭 피해주시고, 자, 돌진이 나왔죠. 들어가서 바로 공격. 이런 현상이 많잖아요. 사실 상단 자세를 하면 심지어 그냥 데미지도 넣기 힘듭니다. 중단 자세도 이렇게 뭐랄까요, 헛방 이렇게 데미지를 못 넣는 경우가 생기는데 상단 자세는 훨씬 심해요. 자, 들어가서 게다가 강공격이라도 하면 거의 데미지를 못 넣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녀석이 워낙 작고 빠르기 때문에. 자, 피해주고요. 다시 돌진 패턴이 나왔었죠. 이 발차기 패턴도 공략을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약간 위험한 게 두 번 차는 거랑 세 번 차는 거랑 살짝 그 느낌이 달라요. 제가 해보니까 가까이에서 이 발차기를 시작하면 이 녀석이 세 번 정도 발차기를 차고 조금이라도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두 번으로 그 발차기를 끝내는 것 같은데 이게 판정이 정확한 구분이 없으니까 약간 랜덤인 느낌도 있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위험성을 갖고 공격하기보다는 차분하게 기다리시는 게 좋고요. 뭐 체력이 충분하고 레벨업이 충분히 되어 있고 장비도 충분하다 그러면은 뭐 약간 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 보라색 구체가 나오는 거는 피해 주시고요. 빠르게 달려도 피할 수 있어요. 장비가 가볍고 그러면 뭐 충분히 피할 수 있고. 자, 발차기 가까이 있으니까 3번 찼죠. 자, 구체를 날리고요. 피해주고 돌진 패턴. 이 잡기가 끝났을 때도 공격을 하는 게 사실 괜찮아요. 한 대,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뭐 안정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. 네. 아, 끝났네요. 자, 장비랑 뭐 이것저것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. 장비는 나미 오요기 가네미스라고, 이거 아마 그 가짜 타치바나 무네시게를 잡으면 줬던 검이었던 것 같아요. 서곡무쌍. 네. 나머지는 뭐 레벨은 28이고 이것저것 올렸네요. 노데미지이기 때문에 레벨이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스킬도 뭐 이것저것 찍었고요. 다만 이 고급 스킬은 안 찍은 게 컨트롤이 까다로워서 보스 전에까지 뭐 사용하려면은 위험 부담이 좀 큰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